네, 안녕하세요. 엘침마당 양사장입니다. 아, 어제 정말 한 점 차의 아쉬운 패배. 이상영 선수가 잘 던졌기 때문에 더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. 물론 필승조 선수들도 거의 휴식을 취했고, 백승현 선수를 빼고는, 그리고 우리 선수들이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은 부분들을 미리 이 승을 확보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쉬어가면서 담 증세로 스타팅에서 빠진 문보경 선수라든지 또 장염 증세로 이틀 연속으로 김현 선수는 한 경기는 결장을 했고 한 경기는 대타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전반기 여섯 경기 남았지만 사실 선수들은 쉼없이 이 레이스를 달려왔기 때문에 아무리 휴식기가 코앞에 있어도 좀 힘들 수 있거든요. 그 상황에서 조금 쉬어갈 수 있었던 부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, 어쨌든 위닝 시리즈를 했고 기아가 롯데에게 스윕을 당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선두와는 두 게임 차 나고요. 어제 삼성이 이겨서 이 위 자리가 바뀌기는 했지만 그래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반게임 차이기 때문에 주말 삼 연전, 어, 글쎄요, 비예보가 있어서 뭐 오늘 경기, 내일 경기, 모레 경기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오늘 내일은 경기할 확률이 좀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과연 몇 경기를 해서 또 어떻게 할 수 있을지 굉장히 또 궁금하고, 또 우리 삼 연전 잘 치르고 이제 고척에서 마무리를 하고 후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록 아쉬운 한 점차 패배였습니다만 이상영 선수의 호투는 여전히 절찬 상영 중이었습니다. 이상영 선수가 어제 한 시즌 최다 이닝 투구를 갱신을 했죠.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또 육 회까지 갔으면 퀄리티 스타트인데, 아무래도 벤치에는 지금 이상영 선수가 긴 이닝을 소화한 게 몇 번 안 되기 때문에 힘이 좀 떨어지는 부분을 잘 체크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 호투를 펼쳤고요. 올 시즌 한 경기 최다 이닝 투구를 했고, 비록 타선이 터지지 않아서 기록상으로는 패전 투수가 됐지만 저는 이렇게 하면은 이상영 선수가 후반기에 뭐 손주영, 임찬규, 최원태 이 선발들이 쉬어줄 때 언제든지 나올 수 있고, 또 로테이션을 교대로 돌아줄 수 있고, 아니면은 선발진이 계속 제대로 안정적으로 굴러간다면 불펜 쪽에 왼손 불펜이 지금 어렵잖아요. 이우찬, 김유영 이렇게 있는데 임준영 선수 전역하면은 임준영 선수, 이상영 선수가 불펜 쪽에도 힘을 보탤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상영 선수는 지난 시즌도 그렇고 이천이십일 시즌에도 그렇고 항상 이 제구가 좀 발목을 잡았었는데, 올 시즌에는 어제 제가 직관을 갔는데 가장 좋았던 부분이 역시 높은 스트라이크 비율이었습니다. 스트라이크 비율이 늘어났더라고요. 어, 스트라이크 존 에이비에스도 가동이 되고, 또 어떤 곳에든 이상영 선수가 넣으면은 확실히 타자들이 굉장히 까다롭다. 어, 이상영 선수 투구폼도 특이하고, 어제 같은 경우에는 패스트볼 구속이 한 백사십이 정도까지는 나왔거든요. 그런 유형의 투수기 때문에 이상영 선수가 스트라이크만 던질 줄 안다면 지금처럼 선발로서 긴 이닝도 문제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. 적은 투구수로. 삼성 타선이 또 만만치 않지만 이상영 선수가 정말 잘 막아냈고요.
본인의 임무를 완수를 했고, 선발 로테이션을 돌던 이천이십일 년에 스트라이크 비율이 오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올 시즌에 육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증가를 한 거를 보면은 이상영 선수 확실히 스트라이크를 적극적으로 더 꽂아 넣으면서 투구수를 아끼고 하면서 긴 이닝을 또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또 준비가 잘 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아무래도 이상영 선수가 이번 주말에 경기가 한 경기라도 취소가 돼서 선발이 다음 주 키움전으로 넘어가면은 로테이션상 이상영 선수 다음 주에 키움전 선발로 준비를 해야 되지만, 안 되면은 아예 뭐 전반기를 건너뛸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다음 주 주중 경기들은 불펜에서 대기를 할 수도 있거든요. 요거 상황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펜으로 나오면은 후반기에 최원태가 들어오면 바로 불펜으로 갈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계속 쉬게 하다가 선발이 빌 때 선발로 준비를 한다면 우리가 돌발 상황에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상영 선수가 일단 희망적인 모습을 보여줬고, 또 후반기에 사용법이 많이 늘어난 상태에서 좀 기다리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사실 투수 쪽에서 정말 선발이든 불펜이든 올 시즌에 좀 대체 자원들이 없어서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이상영 선수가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후반기에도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오늘부터 펼쳐지는 창원 엔씨파크에서 삼 연전 얘기해봐야죠. 금토일 이지강, 손주영, 임찬규가 나오고요. 엔씨는 하트, 최성영, 이재학이 나옵니다. 제가 원래 이 삼 연전을 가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어, 비예보가 원래 삼 일 내내 있었어서 직관을 못 가고 또 씨지브이에서 단체 관람하려는 것도 하지 못했습니다. 예. 그러나 이제 예보가 바뀌어서 아마 오늘 경기와 토요일 경기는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고, 엔씨파크가 사실 최신식 구장입니다만은 배수시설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막 옛날에 삼성이랑 경기였죠. 거기서 막 흙 안 좋아서 취소되고 흙 취소 뭐 이런 거 있었는데 비 온 다음에 잘 정비가 안 돼서 그런 것들이 또 있었던 엔씨파크라서 우천 비가 얼마나 오느냐, 사실 방수포까지 까는 거는 괜찮은데 미처 대비를 못하고 좀 워닝 트랙이나 이런 부분에 어, 배수가 안 돼서 경기를 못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, 일단 엔씨전 우리가 아홉 경기를 전반기에 치렀는데 성적은 굉장히 좋습니다. 칠 승 이 패, 직전 시리즈는 싹쓸이를 했었기 때문에 올 시즌은 엔씨 상대로 어, 전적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금토일 내내 비가 예보가 있었다가 사실 일요일만 좀 경기 개시 확률이 좀 적게 예보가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금요일, 토요일은 야구를 한다고 가정하고 어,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금요일날 상대 선발 투수가 카일 하트 선수고요. 토요일날은 최성영 선수인데 두 선수 모두 좌완 투수입니다. 그리고 두 선수 모두 공이 그렇게 저는 빠른 편의 좌완 투수는 아니라고 보거든요. 근데 하트는 엘지전 두 경기 나와서 일 승이 있지만 평균 자책점이 높고요. 그리고 어, 두 경기 모두 사 실점을 했습니다. 이 선수는 브랜든, 카스타노 요런 선수 쪽에 가까운 좌완 투수고, 우리가 공략을 못하는 좌완 투수들은 사실은 벤자민, 뭐 알드레드, 헤이수스 요런 선수들인데 하트는 그런 쪽의 유형은 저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충분히 엘지 트윈스가 공략할 수 있다고 보고, 최성용 선수 한동안 뭐 최성용, 김영규 뭐 요런 선수들한테 우리가 엔씨 국내 좌완한테 고전을 했지만 올 시즌에는 최성용 선수를 어느 정도 공략을 한 게 있습니다. 두 경기에서 이 선수도 엘지전 육 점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타자들이 좀 칠 수 있고, 또 엔씨파크는 타격으로 점수를 내야 되기 때문에 두 선수 공략이 좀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어제 우리가 유월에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인 좌완 이승현, 삼성의 이승현 선수 상대로 공략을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중심 타선으로 이어지는 김범석, 오스틴, 박동원 요 라인에서 득점의 기대를 높였거든요. 이 상황인데 하트와 최성용을 상대로는 아마 클린업은 변동 없이 이렇게 갈 것으로 보여요. 김현 선수를 뭐 이 번에 놓든지 육 번에 놓든지 하면서, 그래서 요 오른손 타자 세 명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예, 요 세 선수가 좀 방망이를 잘 쳐서 우리 선수들 장타를 뽑아내고 또 시원하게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오늘 선발 투수로 이지강 선수가 등판을 하는데요. 사실 직전 등판에서 삼 이닝 일 실점, 어, 더블헤더 일 차전에서 세이브를 기록을 했습니다. 케이티와의 경기였죠. 그리고 통산 엔씨전에 기록이 나쁘지 않아요. 평균 자책점 여섯 경기에서 삼 점 구삼이고 오늘 시즌 첫 선발 등판에 나섰는데, 제가 이지강 선수가 최근에 연투를 하거나 일 이닝만 맡기면은 조금 힘들고 케이티전처럼 삼 이닝 일 실점 했을 때 잘 던지는 이유를 좀 알아냈습니다. 아무래도 길게 던지면은 그만큼 몸풀 시간도 늘어나고 또 이닝 중간중간에 또 몸을 풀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일 이닝씩 나오면은 사실 투입 타이밍도 잘 모르고 또 몸이 덜 풀린 상태에서 좀 나오지 않았나. 아무래도 이 선수는 퓨처스에서 또 일 군에서 선발 경험이 더 불펜보다는 많은 선수기 때문에 최근까지는 불펜이 구멍나서 불펜에서 활동을 했지만, 저는 오늘 이 선발 등판에서 결과가 좋다면은 이상영 선수처럼 언제든지 뭐 롱릴리프나 선발로 또 대기할 수 있는 자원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팀에 필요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. 이지강 선수가 필승조로는 좀 up down이 있었지만 충분히 몸을 풀고 나왔을 때는 기록이 좋았습니다. 유월 성적도 사실 열한 경기에서 십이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삼 점 공공에 일 세이브 일 홀드였고, 올 시즌 멀티 이닝 시에 등판했을 때 여덟 경기 십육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이 단 이 점 이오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지강 선수가 몸을 충분히, 어, 경기 전에나 또 이닝 중간중간에 풀고 나와서 던진다면 일 회가 조금 고전할 것 같아요. 일 회만 잘 넘긴다면 좋은 피칭할 수 있을 것 같고, 올 시즌에 이지강 선수가 좋은 거는 피홈런이 적다는 것입니다. 케이티전에만 문상철과 로하스한테 한 개씩 맞았거든요. 근데 엔씨파크가 홈런이 잘 나오는 구장이에요. 특히나 맷 데이비슨 선수를 조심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지강 선수가 또 요리조리 잘, 어, 피해서 던지면은 홈런 안 맞는 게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지강 선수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이번 선발 등판. 그리고 삼 연전마다 아, 이 선수 얘기가 빠지질 않습니다. 그만큼 엘지트윈스 올 시즌에 존재감이 컸던 문성주 선수의 공백이 또 생각이 나는데, 문성주의 공백이 생각나는 이유는 엔씨전에 정말 잘 쳤기 때문입니다. 삼십일 타수 십사 안타로 타율이 무려 상대 타율이 사 할 오 푼 일 위가 됩니다. 문성주 없이 치르는 삼 연전, 사실 문성주의 공백은 뭐 함창건 선수라든지 안익훈 선수가 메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, 지금 타선에 박해민까지 부진하기 때문에 왼손 투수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김현수를 좌익수에 세우고 또 중견수 안익훈이나 홍창기 세우고 남는 한 자리에는 뭐 함창건, 안익훈 이렇게 들어가면은 외야 구성이 완료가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지명타자인 김범석을 쓰는 거죠. 요런 식으로 왼손 선발이 나오기 때문에 가지 않을까. 예, 그래서 김현수 선수도 어쨌든 어, 첫 경기에서 나오고 두 번째 경기 결장하고 세 번째 경기 교체로 나왔었습니다. 직전 시리즈에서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창원에서는 구장의 크기도 잠실보다는 작고 하니까 이 선수가 좌익수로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홍창기 선수는 엔씨 상대로도 잘했습니다. 삼 할 육 푼의 방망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홍창기 선수 뒤에 들어오는 타자, 문보경 선수도 엔씨전이 괜찮았지만 오스틴과 또 엔씨전 네 개의 홈런과 십 타점을 기록 중인 박동원 선수의 방망이에 기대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엘침마당 마칠 시간입니다. 더 이상 공포증은 없다. 창원 원정에서 또 우리가 좋은 결과물을 가지고 주말 시리즈 잘 치르고 다시 올라와서 전반기 마무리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